아름새싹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아름이와 다운이도 잘 지냈니? 전도사님, 십이월 이십오일은 크리스마스, 성탄절, 아기 예수님이 오신 날이잖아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는 파티를 하려고요. 와, 아름이랑 다운이 정말 기특한 생각을 했네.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럼 전도사님도 같이 예수님 생일 축하하자. 자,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전도사님이 끌게요. 와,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아기 예수님 이야기를 해줄게. 옛날 옛날에 마리아가 살고 있었어. 마리아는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단다. 그리고 마리아는 이제 곧 요셉과 결혼하기로 약속했어. 둘은 서로를 좋아했거든. 그런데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났어. 마리아야, 너는 아기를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고 할 것이다. 네? 하지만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는걸요? 이 아기는 성령으로 주시는 아가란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고 왕이 되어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때마침 요셉에게도 천사가 나타났어. 마리아의 뱃속의 아가는 성령으로 오신 아가란다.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고 하렴. 그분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가 되실 거야. 그렇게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을 했어. 그런데 그때 유대 나라를 다스리던 사람이 명령을 내렸어. 모든 사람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이야. 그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몇 명이나 살고 있는지 알고 싶어 했거든. 그래서 요셉도 마리아를 데리고 자기가 태어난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 그런데 마리아 뱃속의 아기가 점점 커져서 이제 나오려고 하는 거야. 그렇지만 베들레헴에 있는 호텔들은 모두 사람들로 가득 차서 마리아와 요셉이 잘 방이 없었어. 어쩔 수 없이 마리아와 요셉은 동물들이 자고 있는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아야만 했어.
마리아는 아기를 말이 밥을 먹는 구유라는 통에 뉘었어. 하지만 아기는 방긋방긋 미소를 지었지. 평화의 왕, 위대한 구원자, 그리고 영원한 왕이신 아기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가장 낮은 곳으로 이 땅에 오셨단다.
오늘 배운 말씀을 퀴즈로 풀어보는 신나는 카우트 게임 타임. 자, 오늘도 여기 Join the Game에 우리의 닉네임 아름새싹을 입력하고 자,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자, 세상을 바꾼 아가들, 아기 예수님 이야기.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자, 퀴즈 문제. 마리아는 어느 동네에 살고 있었을까요? 마리아는 어느 동네에 살고 있었을까요? 베들레헴, 나사렛, 예루살렘, 서리. 지금 현재 마리아와 요셉이 살고 있는 동네는 바로 나사렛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파란색 나사렛이 정답이고, 자, 이 문제를 맞춰서 우리가 육백팔 점을 얻었어요. 자, 그럼 아, 현재 아름새싹은 육백팔 점으로 삼 등이네요. 자, 다음 문제 계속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마리아와 요셉은 어디로 가야 했나요? 자, 현재 나사렛에 살고 있는데, 자, 어디로 가야 한다고 했었죠? 자, 모든 사람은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런 명령이 떨어져서 마리아와 요셉은 요셉이 태어난 고향인 이곳 베들레헴으로 가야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파란색 베들레헴이고, 자, 이 문제를 맞춰서 우리가 육백육십팔 점을 얻었어. 얻어서 오, 천이백칠십육 점으로 이 등. 자, 조금 더 분발해 볼게요. 자, 다음 문제는 true or false. 자, 예수님은 마굿간, 말이, 말들이 자는 곳, 동물들이 자는 곳에서 태어나셨어요. 자, 맞아요. 방이 없어서 마굿간에서 아기를 낳아야만 했다고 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true. 자, 이 문제를 맞춰서 팔백이십 점을 얻어서, 자, 우리가, 오, 드디어 아름새싹 다시 이천백삼 점으로 일 등으로, 자, 일 등을 계속 유지해 봅시다. 자, 네 번째 문제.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어디에 뉘었다고 했죠? 자, 아기 침대? 음, 그런 게 없었어요. 방이 없어가지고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으셨죠? 유모차. 유모차도 없었어요. 자, 말고요? 말이 밥을 막 먹는 곳? 카시트? 차도 없었는데? 정답은 노란색 말구유, 말이 밥을 먹는 곳에 아기를 뉘어야만 했, 했었죠? 자, 이 문제를 맞춰서 팔백이십사 점을 얻어서 오, 아름새싹 이천구백이십칠 점으로 현재 계속 일 등. 자, 마지막 문제. 자, true or false 문제. 자, 아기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그리고 영원한 왕이 되실 거예요. 자, 이 문제는 true or false. 아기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그리고 영원한 왕이 되신다고 했죠? 그래서 정답은 true. 자, 이 문제를 맞춰서 천오십칠 점을 얻었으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일 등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삼 등 쉬마 축하합니다. 그럼 이 등은 누굴까요? 낸시! 오, 축하해요. 그렇다면 삼천구백팔십사 점을 받은 일 등은 바로바로 우리 아름새싹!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했어요. 모두 모두 축하해요. 신나는
새싹 친구들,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전능하신 왕이 세상에서 가장 작고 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가장 작은 마을에 가장 낮은 곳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렇지만 이 작은 아기는 자기 백성을 구하시려는 하나님의 모든 플랜을 완전하게 이루어냈어요. 그리고 이 작은 아기는 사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하고 싶었던 모든 이야기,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들을 구하러 갈게 하는 이 모든 말들이 사람이 된 아가랍니다. 정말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이렇게 세상을 완전히 바꾼 한 아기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며 예수님의 오심을 신나게 기뻐하는 한 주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아멘.
아름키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예수님의 탄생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리고 구세주를 이 땅에 보내주신 너무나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예수님의 탄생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 어디서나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할 거예요. 이 크리스마스 이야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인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답니다. 바로 그날 아주 작고 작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요, 우리 모두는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게 되었답니다. 이 시간에는요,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우리가 받은 그 축복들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우리가 받은 첫 번째 축복은요, 바로 구원의 축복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통해서요, 우리 안에 있던 모든 죄를 말끔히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기 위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우리 안에 있는 죄를요, 절대로 깨끗이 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안에 있었던 모든 죄들을 깨끗하게 씻어 주셨던 거예요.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구원해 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통하여 우리 모두는요, 구원이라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었답니다. 또 우리는요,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관계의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요, 점점 멀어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요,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멀리 떨어져 있던 관계를요, 조금씩 회복시켜 주시고 가까이 가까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요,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고요. 하나님과 아주 가까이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생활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이것이 바로 관계의 축복이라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축복을 마음속에 늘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우리 모두는요, 사랑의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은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몸소 보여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매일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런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몸소 보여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랑의 축복을요, 늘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거예요.
그런데요, 이 사랑의 축복을요, 나 혼자만 꽁꽁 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받았던 이 사랑의 축복을 내 주변에 있는 친구와 이웃들에게 나누어줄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첫 번째는 이번 성탄절에 가족과 그리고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래요. 함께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동안 가장 감사했던 일이 무엇인지를 서로 나눌 수 있기를 바래요. 또 두 번째로요. 여러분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나 친구가 있다면 그분들을 도울 방법을 찾을 수 있기 바래요. 전화나 카톡을 통해서 어려운 친구에게 어떻게 지내는지 물어볼 수 있고요. 또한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자리에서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받은 놀라운 사랑의 축복을요, 친구와 가족들에게 전해야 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태어나셨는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그분들에게 들려줌으로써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축복을요, 그분들에게도 전해줄 수가 있어야 할 거예요. 그럴 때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도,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를 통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우리가 받은 놀라운 축복들을 꼭 기억하고요. 특별히 사랑의 축복을요, 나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아름키즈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아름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을 가지고 낮은 자를 위해 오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성탄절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성탄절이 되면 괜히 사람들의 마음이 들뜨고 설레죠. 집집마다 예쁘게 트리 장식도 하고 선물도 준비하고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지만 정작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성탄절이 어떤 날인지 알지 못해요. 어쩌면 우리 친구들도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취해서 성탄절이 어떤 날인지 깜빡 잊어버리고 그냥 지나간지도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하고 기뻐하기보다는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무슨 선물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더 즐겁고 재밌는 크리스마스를 보낼까? 이것에 더 관심이 있진 않나요?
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들뜬 마음으로 화려한 성탄절을 맞이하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오셨던 첫 성탄은 어땠을까요? 첫 성탄은 그렇게 화려한 축제 분위기가 아니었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병원이나 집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있을 곳이 없어서 짐승들이 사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소식을 가장 처음으로 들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밤중에 양을 돌보던 목자들이었죠. 한밤중에 밖에서 양을 돌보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찾아와서 이야기하죠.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는 죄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참 자유와 생명을 주실 구원자가 오셨다는 기쁨의 좋은 소식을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알렸던 거예요. 여러분, 그 시대 목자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목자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소외된 아웃사이더죠. 사람들이 다 잠자는 밤에 깨어서 양 주인에게 돈을 받고 양을 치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렇게 목자들은 사람들이 별로 귀하게 여기지 않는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죠. 근데 여러분, 이런 목자들에게 이 소식이 가장 먼저 전해졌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런 목자와 같은 가난하고 소외된 낮은 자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가장 처음 성탄은 바로 가난하고 낮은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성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의 성탄은 더 이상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의 성탄이 결코 아닌 것 같아요. 이상하게도 성탄절이 다가오면 교회보다 백화점과 거리가 제일 먼저 화려해지죠. 몰에는 성탄절 선물들로 가득하고 고급 레스토랑은 몇 달 전부터 예약이 다 차버리죠. 더 이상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은 제대로 즐길 수 없는 그런 성탄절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이 성탄절을 보내야 할까요? 성탄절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겸손함과 낮아짐이죠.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마음에, 우리 삶의 가장 낮은 마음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성탄절을 맞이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자리는 높고 화려한 자리가 아니라 바로 낮은 자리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절대 믿으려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면 베들레헴 같은 작은 시골 동네가 아니라 큰 도시인 예루살렘에 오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시골의 가난한 목수의 아들이 아니라 왕이나 귀족의 아들로 오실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무나 낮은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낮은 모습으로 오신 것은 바로 낮은 사람들을 위해 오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가난하고 약한 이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이유죠. 우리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내가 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처럼 느껴진다면 더 기뻐하고 더 많이 감사할 수 있길 바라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 사람을 위해서 오셨어요. 오늘 우리 모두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저 분위기에 취해서 이 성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난하고 약하고 힘들고 소망이 없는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잘 기억하고 참 기쁨과 참 감사로 이 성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